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어, 명지동 어, 맛집, 밀키트 맛집 홈밀카페 이십사 명지점 어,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예. 어, 시월, 올 이천이십일 년 시월 이십삼 일 오픈을 했고요. 어, 보이시는 명지동 에듀팰리스 지금 더힐 시그니처로 바뀌었죠. 요 앞에 상가 이동에 위치를 하고 있고요. 좌측편으로는 저렇게 호반 아파트, 맞은편으로는 중흥 S클래스, S클래스 프라디움, 그다음에 그 옆으로는 조베스턴까지 이렇게 아우르고 있는 상가입니다. 예. 아주 뭐 지금 현재 밀푀유나베나 부대찌개로는 아주 유명한 카페고요. 예. 어, 밀푀유나베와 부대찌개는 맛집으로 평가되고 있는 곳입니다. 안으로 한번 들어가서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내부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예, 밀키트는 안에 이렇게 주방이 있는데요. 예, 직접 조리를 하진 않고요. 어, 재료들을 소분해서 만들어내는 방식입니다. 그래서 무엇보다도 조리를 하지 않기 때문에 예, 사실은 밀키트를 이렇게 만들어서 공급하는데 어, 전혀 오히려 조리하는 것보다는 음, 위생적이죠. 예, 어떤 사람의 손이 가지 않고 사실은 이런 장갑이나 이런 위생 장갑을 다 끼고요. 예, 야채들만 거의 소분을 해서 제품을 만들기 때문에 이런 찬합통에 들어있는 부분들이나 이런 식으로 해서 다 제조를 하기 때문에 훨씬 더 깔끔하게 바닥부터 해서 아주 깔끔하게 관리하고 있는 홈밀카페 이십사 명지점입니다. 예, 홈밀카페 이십사 홀입니다. 예, 홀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고객님들이 직접 어, 밀키트의 종류를 직접 보시고 이렇게 고를 수 있도록 이렇게 되어 있고요. 어, 지금 원하시는, 마음에 드시는, 먹고 싶은 어, 밀키트를 이렇게 직접 손으로 꺼내서 네, 맞은편에 있는 키오스크에서 터치를 하고, 네, 인식을 하고 결제를 하면 되는 시스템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밀키트 카페, 홈밀카페 이십사는 이렇게 무인 커피 머신까지 이렇게 가지고 있기 때문에 오셔서 아주 저렴하고 맛있는 커피나 다른 음료들을 마실 수가 있고요. 어, 내부 주방도 보여드렸고요. 그 다음에 홀도 지금 보여드리고 있는데, 내부 조리 시설은 아까 말씀드린 대로 아주 깔끔하고 청결하게 유지를 하고 있고, 물론 홀도 매일 하루에 두 번 정도 청소를 해서 깔끔하게 지금 운영되고 있습니다. 위생과 맛을 철저히 하는 홈밀카페 이십사였습니다. 자, 그럼 홈밀카페 이십사의 대표적 메뉴 밀푀유나베가 맛있는 이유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면요. 어, 잘 안 알려드리는 건데요. 밀푀유나베는 현재 보시면 이렇게 샤브 육수, 소목심, 배추, 깻잎, 숙주나물, 청경채, 표고, 팽이, 건고추, 나베 소스로 구성이 되어 있어요. 네. 그렇게 있다 보니까 국물도 아주 시원하고, 그 다음에 특히 같이 동봉해주는 지금 간장 마늘 소스가 있거든요. 요게 이제 육수가 아니라 음, 고기와 어, 나베를 직접 찍어서 먹는 지금 소스인데요. 이 소스가 드시는 분들이 대부분 다 예술이라고 합니다. 예, 정말 맛있다고 그래요. 이 나베 소스는 간장에다가 다진 마늘 베이스가 되어 있는데요. 아주 맛있고 용기 자체도 이런 식으로 되어 있어서 어, 인덕션이 아닌 가스버너에는 바로 올려서 그냥 제조가 가능하고요. 어, 그래서 간편하고 맛있다고 합니다. 예, 그리고 홈밀카페 어, 베스트셀러인 부대찌개가 맛있는 이유는요, 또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지금 여기 부대찌개를 보시면요, 예, 부대찌개 소스 스팸이 들어가고요, 후랑크, 양파, 대파, 청양고추, 소민지가 들어가요. 소민지, 그 다음 치즈, 묵은지, baked beans, 사리면, 다진 마늘 이렇게 들어가는데요. 사실은 이 부대찌개에서 빠져서는 안 되는 게 바로 이 소민지와 그 다음에 어, 묵은지, 그 다음에 baked beans, 이런 종류들이 빠지면은 맛이 나지 않죠. 이런 부분들이 모두 완벽하게 들어가 있고요. 사골 육수로 맛을 내서 아주 맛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라면 사리까지 들어있어서 생각보다 아주 배부르게 드실 수 있는 겨울의 대표적인 찌개입니다. 예, 스팸이 들어가 있어서 또 훨씬 맛있죠. 씨제이 스팸이 그대로 들어가 있습니다. 맛있는 이유가, 베스트인 이유가 있습니다.